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롱앵커입니다. 오늘은 문화산업계 굉장히 굵직한 이슈, 경제계에 엄청난 영향력을 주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겨울왕국 투가 개봉했습니다. 아직도 귓가에 Let It Go가 생생하게 들리는 하는데 벌써 이제 투가 나왔어요. 오 년 전이더라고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경제계에 아주 굵직한 이슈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실제로 이 겨울왕국 투로 특수를 노리려는 곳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영화, 그것도 애니메이션 하나 개봉한 거 가지고 너무 호들갑 떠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마 경제적 효과, 그 숫자 얘기 들으시면 생각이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자, 우선 겨울왕국 투 개봉일 성적은 어땠느냐? 지난 겨울왕국 원이 예매 관객수가 백이십만 명이었는데 투는 백십만 명을 찍었습니다. 겨울왕국이 천만을 넘겼으니까 겨울왕국 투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영화계에서는 뭐 원만한 투 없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또 겨울왕국 그 애니메이션의 특성이나 캐릭터의 특성, 그리고 또 아이들의 충성도, 이걸 생각하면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고요. 뭐 첫날 평점이 구 점 삼이 점, 뭐 의견이 분분하다라는데도 구 점 삼이 점인 거 보면 초반 반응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얼마나 경제계에 영향을 주고 있느냐? 우선 유통업계 얘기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금 엘사나 그리고 올라프 캐릭터들을 활용한 각종 상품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어, 이미 품절된 상품들도 많다고 하고요. 규모도 어마어마한데 몇 가지만 예를 들어드리면 지마켓이 겨울왕국 투 굿즈로만 총 사백여 종을 판매하고 있고요. 이랜드그룹이 내놓은 엘사 드레스, 이거는 일주일 만에 만 육천 벌이 팔리면서 추가 생산에 들어갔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워낙 인기가 많아서 제목은 겨울왕국인데 봄옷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뭐 이외에도 모바일 게임에도 겨울왕국 아이피를 활용한 각종 캐릭터들 업데이트 되고 있다고 하고요. 장난감, 이불, 쿠션, 베개, 핫팩, 슬리퍼, 인형, 옷, 뭐 카테고리 할 것 없이 겨울왕국 투와 연관만 돼 있고 공통 분모만 있으면 관련 상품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감이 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진짜 구체적으로 숫자를 말씀드릴 텐데요. 사실 경제적 효과라는 걸 딱 잡아서 두부 썰듯이 네모 반듯하게 딱 잘라서 말씀드리기는 좀 힘듭니다. 사실 캐릭터 상품들이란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소위 짝퉁들까지 팔린 거 생각하면 진짜 규모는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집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이제 겨울왕국 투가 개봉했으니까 겨울왕국 원 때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미국 시장조사업체 엔피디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겨울왕국이 처음 나왔을 때 장난감하고 인형, 뭐 드레스 이런 캐릭터 관련 상품 매출이 오천구백구십칠억 원을 찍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육천억 원이나 팔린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경제전문 매체 포브스가 이천십오 년 칠월에 미국 licensing 산업협회 정보를 인용해서 분석을 하나 내놨는데요. 미국 현지에서 겨울왕국 캐릭터의 소매점 매출이 천칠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이십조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올해 우리 정부 예산의 사분의 일을 이 겨울왕국 캐릭터 소매점 매출로 이뤄낸 거죠. 또 진짜 대단한 겁니다. 겨울왕국의 영화 흥행 수익이 일조 사천삼백삼십사억 원이라고 하는데 이 소매점 매출 먼저 들으니까 이 흥행 수익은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주식시장 얘기도 한번 해봐야겠죠. 겨울왕국 투 개봉 기대감 때문에 진짜 많이 오른 종목들이 있거든요. 예, 물론 주식시장의 유명한 격언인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것 때문에 최근 들어서는 좀 조정을 받고 있지만 겨울왕국 투 특수가 예상된다 라는 모멘텀으로 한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종목명은 말씀 안 드리겠지만 지금 차트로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 중에서는 겨울왕국 모멘텀도 있지만 요즘에 어른들한테도 인기가 많은 그 펭수 캐릭터 아시죠? 이비에스 유튜브 채널에서 진짜 대박을 친 펭수 캐릭터를 모멘텀으로 한 종목들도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비에스와 사업 협력을 했던 회사랄지 이비에스 교재를 팔고 있는 회사랄지 이 회사들의 종목 주가가 급등 흐름을 나타낸 거예요. 참 이런 거 보면 겨울왕국 사례도 그렇고 펭수 사례도 그렇고 자, 캐릭터 사업 이거 매출 무시 못합니다. 엄청나죠? 제가 진짜 소매점 매출이나 주식시장 얘기 진짜 짧게 해드린 거고, 진짜 더 추산하면 추산할수록 아이피까지, 그러니까 지식재산권까지 생각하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경제 규모가 늘어날지도 몰라요. 여러분들이 겨울왕국을 보고 오셨다면 그것도 매출로 잡히는 거고, 겨울왕국 뭐 스마트폰 케이스를 바꾸셨든 아니면 공책을 사셨든 슬리퍼를 사셨든 뭘 사셨든 알게 모르게 내가 겨울왕국, 펭수 캐릭터 산업에 이바지하고 있다라는 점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요. 구독 옆에 알림 버튼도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